이번 영상을 통해 박혁을 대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태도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이는 상당 부분 박혁을 폄훼하는 자들과 일맥상통한 부분인데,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잘못을 넘어가 준다거나 그들의 반쪽짜리 주장을 옹호한다기보다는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잘못은 정정해서 올바른 것을 알고자 하는 크리스천들에게 정확한 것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 믿는 자들은 올바른 것만 취하시고 누군가는 먹이라 생각하고 덥석 무는 어리석은 일은 하지 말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박혁으로 인해 크게 복음도 아니고 교리를 바탕으로 둔 오직 말씀과 예수님이 언급하신 따르는 표적, 이렇게 두 진영의 진흙탕 싸움이 있는데 하나는 분명하게 했으면 합니다. 박혁을 높이고 사람을 따르는 자들의 태도. 불신자도 있지만 표면적으로 크리스찬이라 하더라도 믿음 없는 자들의 이런 맹목적인 태도는 무조건 잘못된 것입니다. 이단과 사이비가 성행하는 이후에는 교주들의 치밀함도 있지만 뱀처럼 지혜롭지 못해 분별력 없이 맹목적으로 교주나 따르는 무지하고 어리석은 수많은 자들로 인해 그 잘못된 세력이 그 바닥에서 흥왕하게 된 것처럼 박혁을 통해 일하시는 성령님을 볼 수 없으면 그 사람의 수준도 한참 낮은 것이지만 맹목적으로 여태 교회 목사와 떠받들며 살아온 것과 같이 사람을 높이던 버릇, 더 가진 자, 더 아는 자에게 보여준 과잉 충성처럼 수많은 자들이 무조건 박혁에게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신자들이 목회자 떠받들게 만든 교회의 잘못도 당연히 예외일 수 없죠. 추적 육십 분인가 피디 수첩인가 수많은 영상들을 보면 교회의 모습이 어떠한지 알 수 있는데 교회가 대표적으로 앞장서서 그래놓고 박혁은 사람들이 자신을 떠받들게 만들었다 주장을 하니 갑자기 영화 부산행에서 상황을 모면해보려고 이 새끼 감염됐다라던 사람이 생각나는데 아무데서나 약을 좀 팔지 않았으면 합니다. 무지성 비난을 하는 자들도 문제지만 성령님이 아닌 무조건 박혁을 높이는 자들, 종교 여부와 상관없이 교회 직분과 전혀 상관없이 기독교에서 사람을 높이는 것은 무조건 잘못된 태도입니다. 그러니 썩어도 준치라고 목회자가 결격 사유가 많아도 무조건 덮어놓고 넘어가 주려고 기를 쓰는 교회 분위기도 큰 문제일 뿐입니다.
헌금 횡령하고 성추행으로 달려가는 마당에 그래도 피해자에게 목사님이니 봐주자고 강요하는 사람들. 방송에서 많이들 봤죠. 그 치졸함에 대해. 아무튼 이는 결국 박혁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를 따르고 추앙하고 높이고 대단한 사람으로 떠받드는 일을 마치 우상을 섬기듯 당연하게 여기고 내가 다니는 교회의 목사님이니까 무조건 또는 박혁에게 치유받고 은혜 받았으니 내 마음대로 할 거다라는 심보는 뭐 노예근성, 거지근성 정도 수준이 사람에게서나 볼 수밖에 없는 것이니 그렇게 되지 않도록 올바른 기준을 잡고 있으면 됩니다. 우리가 높여야 할 분은 오직 예수님이란 것에서 말입니다. 아무튼 단지 사역자는 성령께서 사용하시는 도구이니 사역자는 거기에 걸맞게 겸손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일을 해야 하고 그를 보는 자들 중에는 그 사람을 높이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잘못만 주의하면 됩니다. 대신 어떻게 하면 나도 믿음으로 성장해서 쓰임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고 노력하는 것이 올바른 태도입니다. 더군다나 코로나 때도 그렇고 이번 박혁 집회 때도 그랬지만 그가 교회에서 했던 설교와 가르침이 얼마나 율법적이고 교리에 빠져있던 것인지 인터넷을 통해 모두에게 공개되면서 이를 알게 했기 때문에 그와 같은 믿는 자를 배출하지 못하는 교회는 이제 영업을 접던가 성경풀이 학원으로 남던가 여전히 회개에 십자가 은혜나 주구장창 우려먹는 종교 시설이 되던가 아니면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성령 충만한 교회로 다시 태어나 이제라도 올바른 복음을 전해 믿는 자를 배출하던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코로나 직격탄으로 교회부터 줄도산 나서 문을 닫았죠. 목회 접고 목수하시는 목사님도 봤는데 아무튼 실속 있던 교회 말고는 그냥 아이엠에프 버금가는 줄도산을 맞았으니 뭐 여태 세상과 상관없이 잘 지내다가 한 대 맞았는데 그냥 자빠지니 얼마나 호섭이었는지 세상 사람들이 비웃음거리가 되어도 할 말들은 없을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권능과 기름 부음을 주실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이 땅에서 계속 이어갈 사람에게 주시려고 말입니다. 그는 이제 박혁을 무지성으로 비난하고 부러워하며 우상을 섬기듯 떠받드는 것에서 벗어나 당신이 받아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박혁 같은 남이나 부러워하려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을 위해 믿음으로 달려왔기 때문입니다. 부족하다고, 아직 충분하지 않다고 자책하기를 거부해야 합니다. 세상 누가 당신이 가진 것이 겨자씨보다 작은 믿음뿐이라고 합니까?
무엇이 당신을 묶어 주저하고 두려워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오직 악한 것들이 유다에게 예수님 팔 마음을 심은 것처럼 그것들도 지금 그것을 여러분에게 이미 행한 결과로 그렇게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뿐임을 눈치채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도 예외 없습니다. 눈앞에 예수님이 계셔도 보면서 물에 빠진 수준의 사람인데 예수님이 사탄아 떠나란 말을 하실 정도로 그때까지는 아주 미성숙한 자라 유다처럼 엄한 것이 심겨질 정도로 허수했을 뿐인데 말이죠. 이제 정신을 차리고 당신이 그 다음이 되셨으면 합니다. 하던 일 다 버리고 사역자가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저도 개인 사업하면서 더 많은 표적이 따르도록 계속 수업 듣고 배우고 노력 중이니까요. 그러니 여태 기도하면서 회개나 강요하는 감성팔이 교회에서 눈물이나 짜던 것과 십자가 은혜만 강조하지 그 다음이 없는 교회에서 항상 이것저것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구걸이나 하던 삶에서 벗어나 손을 높이 들어 내가 여기 있다고, 내가 여태 원한 것이 이것이었다고, 그러니 나를 도구로 써달라는 믿음의 고백이 그들의 함성이 하늘을 찌르게 될 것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참고로 이미 수많은 분들이 그 과정 안으로 뛰어들어오셨습니다. 특히 개척교회 목사님들이요. 대부분이 개척교회에 어렵다며 허덕이다가 아무 대책 없이 속수무책으로 교회 문을 닫고 목회를 접거나 겨우겨우 버티려고 투잡, 쓰리잡을 뛰는 마당에 사람의 지혜로 배운 신학과 여태 배우고 익힌 모든 것 버려두고 성령의 가르침을 통해 높은 수준의 복음을 처음부터 다시 배워 지금 생각지도 못한 부흥이 일어나고 있으니까요. 그러다가 이미 중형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을 받아 옮기신 분도 계십니다. 그분들은 교회의 부흥을 위해 새벽기도, 철야기도 열지 않았을까요? 부질없는 온갖 교회 프로그램 안 돌렸을까요? 오직 말씀에 회개, 은혜, 십자가만 외치지 않았을 것 같습니까? 똑같은 조건이 개척교회 목사님들이었습니다. 이미 이러한 움직임은 십 년 전부터 시작되어서 사람 없던 개척교회가 신자 백 명이 넘어 이제 더 넓은 장소를 찾아 교회를 옮겨야 할 판입니다. 진정한 복음, 따르는 표적, 이것 말고 여태 배운 신학만 가지고는 방법 없음을 그분들이 뼈저린 삶의 경험으로 실감했기 때문에 결코 목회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다짐으로 누구보다 열심으로 이를 입증하고 계십니다. 아무리 박혁을 폄훼하려고 해도 그 이유, 교회의 실상, 이분들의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